안녕하세요. 강원 책 tv입니다. 오늘 특별히 춘천 베르트 플룻 앙상블과 허즈 퀄텟이 함께하는 오 트라이앵글의 협연으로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할 시집은요, 성시하 시인의 시집 삶이 고단할 때면 꺼내 읽는 엄마입니다. 네, 엄마는 누구나 가슴속에 영원히 살고 있어서 언제든지 꺼내 읽을 수 있는 오아시스이죠. 시의 내용이 벌써 궁금해지는걸요? 시인이 꺼내 읽는 엄마는 강원도 도계에서 태어나 19살에 시집을 오셨는데 글쎄 12명의 자녀를 놓아두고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는 바람에 12명의 자녀를 혼자서 키우셨다는군요. 그러니 시인이 얼마나 엄마를 애틋하게 여기겠는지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그럼 시인의 시 엄마 생각을 들으시며 어떤 엄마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마 생각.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산비탈 지게질에 고될 법도 하련만은 하루 종일 밭고랑에서 호미질하다 개밥바라기 뜰 때 허리 겨우 편 채 움푹한 눈으로 새로 내린 어둠을 가만 살피시던 엄마. 아버지 없는 자리 메우시며 새벽마다 장독대에 정화수 올리시고 앞산 곤드레 꽃 피면 배 채워주는 꽃이라며 좋아라 하시던 엄마. 마당가 장독대에 대초로 간 12남매 닮은 접시꽃 심어놓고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배부르다 하시던 내 안에 붙다 엄마. 네, 접시꽃처럼 주렁주렁 핀 꽃을 12명의 자녀라고 생각하시며 힘든 것보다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고 대견하게 생각하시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엄마가 떠오르는군요.
그래서 그 모진 고통을 감내하시고도 여전히 꿋꿋하심을 시인은 내 안에 붓다, 즉 엄마가 자기의 부처님 같은 존재라고 얘기를 한 거죠. 네, 이번에는 기일이라는 시 한 편 더 읽겠습니다. 기일, 음력 6월 5일, 아버지 기일 이틀 지난 오늘, 초사흘에 가신 아버지 초승달로 가만히 오신다. 두고 간 자식을 보러 초승달로 오시어 이승에 조금 머물러 상현딸 되었다가 40대 두고 간 울어머니 팔순이 넘은 지금 어머니 고운 모습 그대로일까? 만월이 되어 뒤란 살구나무에 가만 앉아 안방 격자무늬 문짝 가득 아롱다롱 비추는 사이 휘영청 달빛 속에 소쩍새 파랗게 운다. 네, 시인의 아버지는 정말 일찍 또 저 세상으로 가셨군요. 왜 아니겠어요? 아버지가 자식들과 어머니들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절절하여 초승달로 오셨다가 만월이 될 때까지 뒤란 살구나무에 머물며 소쩍새 되어 파랗게 우시는 아버지. 아버지가 그리는 자식들 벌써 다 성장하였고 어머니는 그렇게 홀로 팔순이 되신 거지요. 네, 시인은 2018년 동안 신인상으로 등단하여 현재 논술 내 친구 연구소를 운영하며 동안의 편집장으로도 활동하고 있답니다. 네, 오늘 삶이 고단할 때면 꺼내 읽는 엄마 잘 들으셨나요? 애청자들께서도 오늘 하루쯤 마음속에 있는 엄마를 꺼내 읽으며 좀 더 엄마와 친근해지는 날 되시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약하며 안녕히 계십시오.